오늘도 새 멤버 모셔봤습니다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 가명으로는 로라라고 하고요. 저는 보라색을 매우 좋아하는 그림쟁이입니다.
몰라!
자, 그리고 저는 오늘도 출연하게 된 세나이고요. 자, 그리고 원래 루라님 원래 팬아트 작가님이었는데 너무 어, 썸네일 그거 하려고 했는데 너무 원해가지고 어, 멤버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막 썸네일! 너무 원했어 내가 나오는 거. 응. 집 짰어요. 저 나오려고 집을 짰어요. 으, 나올 거야 왜 난리 난데. 으.
아니가
나 집 짜긴 했어.
메리님 내 핸드폰 안에 있어. 메리, 메리 여기 있어.
어, 잘 그렸다.
아닌데 내가 그린 거 아닌데.
아, 그래? 내가, 야, 내가 이거 다른 분이 내 다시 그려주신 거 보여줄까?
로라다.
이거 내가 그린 건 아닌데 내가 좀 그리고 있거든, 이거? 아직 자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
네.
나도 그려줘.
알겠어. 내가 일단 트레이싱이라도 나눠줄까?
어, 어, 네.
트레이싱 제가 잠시만요 메시지 보내드릴게요.
이치고님.
네.
네.
아, 이치고 말고, 네, 네. 아, 이치고님, 저 이치고님 똑같이 닮은 캐, 어, 역캐 하나 찾았는데 보실래요?
네네. 뭔데요?
잠깐만, 지금 찾고 있어요.
저 보냈습니다.
짜잔.